역사적인 거니까 녹화해줄게. 슈퍼아머 점프 쇼도 개새끼를 쓴 모습. 오, 여기서 아주 짧은 프레임 콤보를 이어가는 세피로스 선수. 좋은 판단이죠.
아, 너무 높게 뛰었고요.
변현민 선수 아주 무섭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이, 왜. 아, 어딜.
변현민 선수 기본 공격을 이용해서 아주 지금 화살과 잘 섞고 있어요. 저기 피를 무효화시키면서. 하지만 지금 메저아리가 켜진 세피로스 선수 지금 하나하나가 굉장히 아픈 상태입니다. 피트 선수 좀 더 증진해야죠 여기서.
아, 계속 이것만 쓰기 싫은데.
오, 개 날먹 스매시를 하려다가 한 대 맞은 피트 선수. 이거 피할 수 있나요? 미안해요. 아, 여기서도 개 날먹 카운터를 하려는 최민아 선수도 있었고요. 오, 여기서 위 스매시를, 오, 미피를 맞춰버립니다.
역 역은 이상.
미피를. 최민아 선수 역시 깡이. 오, 하지만 피트 선수도 바로 스매시 써서 2대2 동점인 상황. 굉장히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는데 여기서 대시 공격으로 퍼센트를 쌓고 있고요. 와, 데미지 봐. 거리를 벌리려는 세피로스 선수와 거리를 좁히려는 피트 선수. 82%의 피트 선수 지금 스매시 맞으면 위험하거든요. 오, 반격하는 피트 선수.
에.
굉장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세피로스가 점프를 쓰지 못하고 낙승하는 모습을.
아.
악마. 자, 세피로스 선수 스매시를 맞지 않았어요. 오, 공중 낙공격으로 이거 맞나요? 와, 대시 공격으로 마무리한 모습. 0%로 마무리하고 1대2 서로 0%인 상황.
<laughs> 해설 졸라 웃기네. 아, 이렇게 길어요?
여기서 두 번 연속 공격으로 24%를 쌓는데요. 하지만 칼 한 방이면 18%가 차죠?
아, 더 길어요.
잡기를 씁니다, 이 선수. 저게 왜 카운터가 안 나간 거죠?
어, 왜, 뭐야.
당최 모르겠지만.
정말 어이가 없어요, 지금.
자, 최민아 선수 곧 매자아리가 켜지는데요.
<laughs> 사마리가 켜진대.
서로 원거리를 하지만 피트 선수의 날개가 화살이 좀 더 빠른 매자리가 켜졌죠? 안 켜지네요. 75%인가요 이거? 77%? 80%인가요?
그 상황마다 약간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스톡마다 다른데.
내가 불리하면 나오는데, 어,
아, 80%네요. 네. 자, 이게
지금 아마 우리 둘 다 1대1 스톡이라서 그런 걸 거야.
분리하면 더 나와. 그것도 몰랐네.
더 빨리 나와. 불리하면 더 빨리 나와.
나무위키를 아주 열심히 정독한 우리 최민환 선수. 와, 역시 매자와리 77%가 됐어요, 벌써.
<laughs>
여기서 카운터 한 번이나 스매시 잘못 나오면 둘 다 치명적일 수 있는 상황. 원거리를 날려보지만 화살이 좀 더 우위에 있죠. 오, 공중합 맞췄어요. <gasps> 미스매시로 마무리하는 모습 최민아 선수.
오,
역시 짬바가 있다 이 말입니다.
다행이다, 아직. 안 죽었어.
야, 박수를 치는 피트 선수 패배를 인정한 모습이네요.